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조금씩 비가 오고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오늘 끝나고 피부과 갔다가 운동까지 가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부러지. 오늘의 점심은 베이글이랑 샌드위치, 뭐 아메리카노 이렇게 먹으려고요. 샌드위치 종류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겠습니다. 베이글도 데워주셨어요.
그래, 그래서 그 어르신 얘기했던 어르신 오지 말게 해줄게. 했던 어르신이 너 오지 말라고 그랬어.
너무 맛있어요.
그랬더니 소리 지르고 동네 사람이 뻥하니까 소리 지르고 다니고. 소리 안 하고 그냥 손주 며느리 같고 막 이러니까 그냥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 내가 그 언니도 말도 안 통하는 데다가 완전히 안 하고 얘기하잖아. 근데 나는 만나도 언니 별로 얘기하고 싶으면 안 되거든. 나는 안, 안
오늘 메뉴 선택 되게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든든한 식탁빵이고 이 베이글들은 달달해가지고. 저는 퇴근을 하고 지금 피부과에 왔습니다. 가서 시술 받고 그리고 운동 갈 생각이에요. 어떤 걸 받을지는 아직 상담해보고 결정하려고요. 음, 지금 세수하고 나왔고요. 레디어스랑 텐서마 받을 생각입니다. 지금 피부 상태도 많이 안 좋아가지고 스킨 부스터를 하려다가 다운타임이 너무 걱정이 돼서 이렇게만 하려고요. 택배 기사님이 딱 저랑 타이밍이 맞으셔서 계단으로 가는 중입니다. 생활 속 운동 실천. 운동 가기 전에 차에 기름 좀 넣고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친한 언니 만나기로 해서 맛있는 삼겹살 먹을 거예요. 일단 붕붕이 밥 좀 주고. 배고프다고 찡찡대는 우리 붕붕이 빨리 밥을 줘야겠어요. 기름도 지금 빵빵하게 채우고. 어, 내가 다 조용하다.
뭐 그때 산 룰루레몬 입었는데 너무 편해요. 이제 운동 갔다 와서 준비하고 저녁 약속에 갈 건데요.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가디건 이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탈까봐 긴팔로 입었고 안에 레이스 포인트된 나시 입고 치마는 이 레오파드 치마 입고 가방은 제가 출근으로 진짜 잘 메고 있는 레이브 가방 이거 이렇게 메고 나가려고요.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쇼핑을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남동으로 갈 겁니다. 음, 가보자구. 항상 제 나갈 때쯤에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 귀여운 아가. 한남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전에 그 부자피자 먹으러 왔을 때 이쪽으로 온 거 기억나거든요? 지금 만나기로 한 언니는 조금 늦는다 해서 제가 일찍 와서 먼저 구경을 하고 있으려고요. 나일로라. 여기 나일로라라는 브랜드 왔는데 여기가 알로 제품도 있고 이런 운동복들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응? 이건 바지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시원하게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브라탑 제품들도 있어요. 이런 나시들은 캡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캡도 내장이 되어 있어서 운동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것도 캡 내장. 운동복 그만 사야 되는데. 이런 청 자켓? 박시한 청자켓도 있는데 되게 예뻐요. 가격은 이 정도? 삼십만 원대인 것 같고요. 바지도 예쁘다. 완전 핑크존도 이렇게 있고. 아, 이거 남자 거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아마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느낌?
아, 세븐틴? 몰라, 나 아이돌을 잘 몰라.
음.
근데 쟤 고양이.
어, 여기 팝업 하는 카페도 있네. 근데 나 전에도
이런 거 막 사갖고 있잖아? 그럼 할머니가 다리미질 싹 해놔.
구매했어요.
초코.
어, 올리브오일 초코 둘 다 좋은데?
어, 올리브오일 좀 궁금하지 않아?
뭔가 신기한 맛일 것 같아. 올리브오일 먹어볼까?
그래?
쿠키도 있다.
음.
족보리도 있어.
먹으면 맛있겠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올리브오일과 바닐라 그리고 후추의 조합. 맛있으신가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뭔가 건강에 좋을 것 같은 착각이 들어요.
건강에 좋, 아, 근데 올리브오일도 건강에 좋잖아.
그치? 근데 후추가 너무 매력 있다.
와, 이 조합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완전 맛있어.
있는 가방. 이거, 이건 사이즈 좀 큰 거다. 내 거는 좀.
음. 이건 조금 아래 잘린 거잖아.
이거 언니 지금 가방 있는 컬러랑 비슷한 느낌이다.
음. 근데 흰색이면 더 이쁠 것 같아. 약간 애매한.
아니, 이, 이거 예쁘다.
이거 이쁘다.
그치? 이 체리 레드색인가?
이게 약간 가을에
색이 안 담겨. 어, 이, 근데 이 사이즈 너무 초미니, 초미니 사이즈인데?
이거?
응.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이렇게 딱 원피스에다 입으니까.
그치? 근데 은근히 다 들어가. 그냥 핸드폰 빼고.
아, 그치. 이런 미디 기장. 어, 이렇게 입으면 예쁘겠네.
그냥 진짜 편하게 입으려면
아,
이렇게. 너무 편한가? 너무 귀여워. 봄에.
음.
근데 약간 애기들 이 색깔이 뭔가 너랑 근데 너가 약간 웜이어가지고 잘 어울려 이런.
어. 이런 빨간 가방 하나도 없는데.
뭐 빨간 거만 하나도 입기가 쉽지 않은데.
약간 찐 청바지에다 이렇게 이거?
혜진아 이거 아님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 이것도 되게 이쁜데? 이거 약간 붉은색 아니야?
이거 근데 너무 작아. <laughs> 너무 작고 작아서 뭐 안 들어갈 것 같은.
작아?
입고 있는 거랑 똑같은 모델이네.
귀엽다.
이거 내가 이거 흰 색깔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사이즈가 딱.
흰색이 예뻤어.
그치?
근데 너 사이즈 흰색이
이거랑 이거. 자물쇠까지 있어. 엑소의 아쿠아 슈즈. 언니 이거 애기들 사주면 진짜 좋아하겠다. 공주 스타일. 잘 나왔던 게 포토그레이 같아 언니. 보니까.
진짜로?
어.
아니야, 포토그레이 아니야.
오늘 저녁 먹을 곳은 여기. 무쇠 김치 삼겹 맛있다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지금 웨이팅. 완전 만석이고 언니 사인까지 있어요.
아, 파는 그건데, 그, 약간 야채 덜 먹은 맛 있잖아.
아! 내 몸에 좋아 보인다.
테라, 테라,
네, 테라. 테라 테라.
아니면 그 제로 맥주.
지금 이렇게 다 구워주셨는데 저희가 뼈 빼달라 그랬고 김치랑 미나리랑 두부 올려주셨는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 저희 술도 시켰어요. 언니 내가 사줄게 이거. 원래 소아가 사는 건데.
Thank you. 어, 맛있겠다.
짠!
너무 목말랐어. 힘들었어.
김치 올려서.
김치 맛있어.
음. 야, 진짜 감동적인 맛이다. 아, 난 내가 먹어본 삼겹살 중에서 제일 맛있는데? 와, 인정이다. 여기 진짜 인정이야, 여기.
인정이야?
음.
김치가 대박이다. 아, 왜 김치전골을 먹으라는지 이해가 가네. 김치가 진짜 맛있다.
아니, 고기를 좋은 거 쓰나?
국내에서 뭐 만든 뭐 그거래.
그러니까 아까 국내산 백 퍼센트 김치.
맞지?
와, 근데 진짜 와, 인정이다, 이거. 언니 완전 왜 이렇게 잘 찾았어, 맛집을. 기다린 보람이 있다. 볶음밥 이제 어디 가도 너무 맛있다.
저 오늘은 쉰대. 음. 어제 아침 일곱 시에 잤대. 근데 그걸 너무 아침까지 노는 습관이 들어있어가지고 계속 못 바꾸더라고.
완전 부셔버렸습니다. 아. 참.
여기 앉아도 돼요?
야. 외쳐줘야죠, 언니. 우리 우정 forever.
우리 우정 포에버.
랑 forever. <laughs> 어, 맞아. 등촌 느낌이다, 이거.
그치? 그 냄새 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먹었으면은 맛, 어, 맛없게 먹었어.
그런 거 같겠지?
참게 닭튀김을 시켰습니다.
같이 화장실 갔다 오자. 나도 안 먹어.
완전 치킨 내가 말한 거랑 똑같다, 언니. 내 노래 진짜 대박이다, 여기, 그치?
나 못 나가겠다. 나 솔직히 노래 아니었으면 나가.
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어제 늦게까지 술 마셨더니 지금 좀 힘든 상태예요. 근데 다행히 무사히 시간에 맞춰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준비까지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그 피부과 갔다 왔더니 이 리프팅 붓기가 어젠 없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술 마셔서 부은 붓기랑 좀 다르게 전체적으로 부은 것 같아요. 이거는 효과는 한 일주일 뒤에 나온다고 하니까 아, 이 주에서 삼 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오늘도 출근 화이팅! 오늘도 무사히 출근. 날씨가 엄청 더워요. 음,
광고할 수 있는 이런 어? 취향 갖고 있는 친구가 들어왔어. 어, 진짜?
여기도 잘 찾아보면 두 개 나와요.
아, 그래요? 어디, 어디?
저는 지금 아까 퇴근하고 이제 남자친구랑 같이 저녁 먹으려고 집 근처에 고깃집 갈 거예요. 근처여가지고 차 안 가지고 걸어서 갈 생각입니다. 아, 근데 너무 <laughs> 차 갖고 올거 후회 중이에요. 오늘도 고기. 음. 퇴근하니까 진짜 너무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 오늘 저녁 먹을 곳 여기예요. 신금호 숯불갈비라고 여기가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에도 이렇게 식당에 철학이 적혀 있어요. 사장님께서 되게 확고하신 철학이 있는 것 같은 맛집, 헉, 맛집일 것 같아. 좋은 냄새 난다. 음, 음, 음. 음, 밑반찬에 게장도 나오고 <clears throat> 잡채까지.
한, 한, 한국 내 얼굴 안 나오게? 한국 문신전.
주문한 차돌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나, 나 문신 없다니까. 내년 작품으로.
나도 다음에 갈래. 근데 저, 그 사람, 거기서 문신을 직접 봐. 근데 다들 맛있. 주문한 숯불갈비 나왔고요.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받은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겠다.
그냥 된장도 맛있어.
그러니까. 그냥 아, 내가 할게요.
네네.
난 차돌 된장보다 그냥 된장 좋아하거든.
안.
장난 아니다. 와, 존나 존나 시원해.
상큼하게. 와, 예약 상품도 있나 봐.
어, 씨발. 존나 맛있네 이거. 모두가 기다리는 오른이 초코. 옛날에 호두마늘도 좀 먹었어.
아, 이거 먹을래. 녹차맛.
아, 하나 먹는다고?
응.
아니 이걸 두고두고 먹을 건데?
<laughs> 네.
근데
결제가 영수증을 출력하 신용카드 결제가 끝났습니다. 신용카드를.
이거, 이거 이렇게 얼음 있는 거 진짜 오래된 거라고 했는데.
좆됐네.
자, 옆에는 얼음 좀 다 빨아먹고 나 주면 안 돼? 음, 맛없어. 아, 아이스크림 잘못 선택했다.